김성숙 할 때 케이에스 인증을 제 자신이 스스로 인정한 것이고요.
네.
어, 제가 에프피 하기 전에 저는 학생들 수학 과외를 했는데요. 이십 년 동안 하다가 에프피가 되기 위해서 한화생명에 왔습니다.
그런 케이에스 인증, 내가 인증한 회사다. 뭐 뭔가 그래도 삘이 오셔가지고 결정을 하셨던 것 같은데
네, 타사에 비해서 상품이 다양하고 어, 에프피들 대우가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생에 있어서 첫 용기를 내신 거잖아요. 전혀 모르는 새로운 분야에 처음에 두렵진 않으셨어요?
신인이라도 신인답지 않게 좀 잘, 잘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 사원들이 어, 저 사람 뭐지 이런 느낌으로 어, 조금 저를 좀 힘들게 했는데 저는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그때는 제가 어, 노후 준비도 안 됐고 자녀들 출가시킬 자금도 없었고 어, 에프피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게 절실했습니다. 저, 제가. 예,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앞만 보고, 예, 앞만 보고 제 일에 열중, 열심히 했습니다. 제 일만. 한 십이 년 갚았는 것 같아요. 십이 년. 아, 대한독립 만세. 예, 제가 정말로 세상에 저는 빚이 그렇게 무서운 건지 몰랐어요. 정말 열심히, 예, 정말로 남보다 덜 자고 남보다 덜 놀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끝이 있더라고요. 너무 감사하죠, 한화생명에서. 예, 저는 한화생명이 없었으면, 어, 파산을 했을지도 몰라요. 네, 십 년 동안 저는 주말도 없이, 예, 십 년 동안 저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쉬지도 않으셨어요?
아, 평일보다 아무래도 주말은 뭐 친구와 수다도 떨면서, 어, 또 일도 하면서 어, 평일처럼 그렇게 빡시게 일하진 않았어요.
네.
현재도 저는 주말 토요일 오전부터는 고객집에 전화하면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토요일 오후는 꼭 디비 터치를 합니다. 일요일은 기계약자들을 상대로 더 가입할 상품이 있는지 뭐 안부 전화도 하고 고객님들한테 항상 전화를 합니다, 제가.
아니 근데 그만큼 이제 맞춤형으로 딱딱 집어주시려면 내가 그만큼 정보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또 고객에 대해서도 파악을 하고 있으셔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지금 아나운서님은 지금 예를 들어서 오 사이즈를 입으시는데 제가 구구 사이즈를 권하면 안 되죠.
네. 네. 안 되죠.
예, 맞지 않죠.
네, 큰일 나죠. 네.
또 구구 사이즈 입는 사람한테 오 사이즈를 원하면 안 되죠.
욕먹죠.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고객님을 대화를 하면서 고객님을 많이 파악을 해요. 주방에 일을 하신다든가 서빙을 하시는 분은 어, 무릎이나 어깨 같은 데가 아무래도 수술을 많이 하시게 되더라고 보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수술비를 권해드리고, 미용사 하시는 분들, 미용사 하시는 분들도 어, 관절 같은 데 좀 많이 안 좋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분한테는 딱 맞게끔, 그런 특약을 딱 맞게끔 제가 가입이 중요한 게 아니고 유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 지 아무리 좋은 보험이라도 어, 비싸게 들어서 제가 유지를 못하면 무용지물이거든요.
네. 네.
디비 영업을 해라, 뭐 개척을 해라, 뭐 소개를 받아라, 정답은 없더라고요. 디비도 하면서 어, 개척도 하면서 소개도 받으면서 제가 제 나름 어, 이 보험을 어떻게 하면 돈이 된다는 걸 제 혼자 터득을 했어요. 최선을 다해서 정식대로 열심히만 하면 로얄 에이스도 할 수 있고 다이아몬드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음, 에프피 하면서 돈이 안 벌린다, 뭐 저한테 맞지 않다 이런 일을 많이 하는데 정말로 열심히 노력했나 그걸 물어보고 싶어요. 예, 사과나무를 한, 한 그루 심었어요.
네.
일 년 있으면 사과를 딸 수 있나요? 못 따죠.
네.
그리고 그냥 심어놓는 사과 따, 절대 달리지 않습니다. 이 년, 삼 년 지나야 되고 온갖 정성을 다 들여야 사과를 딸 수 있거든요. 이 보험 영업도 똑같습니다.